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백 모양은 예, 흑 한 점을 잡아서 살아있는 것 같은 모양인데요. 뭐 여기서 이렇게 흑이 백 한 점을 끊어 잡는다. 그러면 이제 백은 뒤에서 단수를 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거는 백이 아주 예, 크게 넓어 집이 크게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는 거는요. 백이 있고 뭐 이렇게 두면은 이어가지고 이것도 아주 그냥 예, 대괄 짓고 살게 되죠. 그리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좀 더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이게 좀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건데, 백이 이걸 이으면은요, 단수치고 다른 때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둘 때 이제 백, 이거는 이제 백이 빠져가지고요. 야, 이렇게 되면은 좀 모양이 이상해지죠. 하지만 이때는 흑에게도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둬요. 야, 이거 두면은 까다로워집니다. 상당히. 그럼 이제 백이 이거 둘 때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두면은 단수 치고 또 그럼 백이 단수를 치고요. 있는 것은 입구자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단수를 치는데 그러면 따내고 이렇게 두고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복잡하게 두면은 이게 뭔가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이렇게 두면 이제 안 되니까 흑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지금 두 수 늘어진 패입니다. 억지로 만들긴 했지만 이제 뭔가 좀 이상하긴 합니다. 그쵸? 뒷맛이 굉장히 나쁜 자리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흑이 달리면은. 하지만 이때는 진짜 흑이 아주 깔끔하게 이 백돌을 공략, 공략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여기서는 뭐가 있느냐. 일단 여기를 끊는 게 있습니다. 그럼 백이 단수를 치고요. 그렇다면 이제 흑이 또 단수를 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게 있는데 이게 수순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따내가지고 이게 아무것도 안 되는데 흑이 먼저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그래서 백이 이걸 따내면은요, 이렇게 이제 끊고 빠질 때 단수를 치고 있고 이렇게 뭐 달리겠다 이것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백이 깔끔하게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 변화가 의외로 보기와는 다르게 정말 변화들이 많은데, 일단 또 흑이 젖힐 때 백이 이렇게 잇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은 흑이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따내면 넘어가지고요. 요거는 아주 쉽게 잡히게 되죠. 그리고 뭐 백이 뒤에서 단수를 쳐도 흑이 따내고요. 단수 치면 잇고 빠지면 이어가지고 백이 잡히게 됩니다. 또 이걸 먹여치면은 흑이 젖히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둬가지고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이제 젖히는 것, 이게 아주 멋진 수인데 백이 또 젖히는 거, 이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흑이 가만히 끊고요. 빠질 때 뒤에서 단수 치면 이 환격으로 잡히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안 되잖아요. 백이 뭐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이거 둬도 이거 두고, 그 이유는 이 젖히는 돌을 백이 잡으면서 한 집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여기서 뭐 백이 흑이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수도 있고요. 변화는 굉장히 많습니다. 뭐 변화가 많은데 이 모양은 이제 궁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걸 뭐 다 하면 너무 변화가 많아요. 아주 중요한 수순만 알려드리는데 바로 흑이 젖히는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 바둑은 진짜 이 끈 여기를 끊느냐 여기를 두냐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요 진짜 수순 하나에 이 바둑의 한 판의 승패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젖히고 요거 두면은 단수치고요. 또 백이 이렇게 두면은 요거 두고 빠지면 이건 매화 육궁이죠. 먹여치면은 젖혀가지고 예, 이건 오궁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따내면 이제 끊고 단수치고 그리고 슬라이딩 해도 되고요. 그냥 붙여도 아웃입니다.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백돌이 잡히게 되는 그림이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이 형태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여러 번 다뤄, 다뤄가지고 그냥 보기만 해도 정답을 아실 수 있는 이러한 형태죠. 그래서 지금 흑 두 점이 이제 잡혔는데 이 끊고 있는 흑 한 점을 활용을 해서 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뭐 이렇게 하면은요, 백이 막아주면 잡지만 이때는 백이 가만히 따내버립니다. 그래서 젖히면은 백이 뒤에서 단수치고요. 넘어가면 따내가지고 이거는 예, 흑이 끝내기만 한 결과죠. 그래서 흑은 요 백다섯 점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요때 잡는 방법이 뭐냐? 바로 이것을 가만히 빠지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빠지면은 백이 여기를 이렇게 두는데요. 이때 메워버리면은 요게 이제 이 자리도 자충이고 요렇게 단수 치는 것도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데 옆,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웃이 되죠. 여기서 이제 착각하기 쉬우신 게 이제 뭐 이렇게 둬서 두고 빠진다 이건데, 요거를 둘 때는 요게 이제 뒤에 공배가 지금 한 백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두 개 비어 있을 때, 두 개 비어 있을 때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아, 이 문제 지금 백, 백이 젖힌 장면인데요. 흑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게 이제 자칫 잘못하다 진짜 큰일 나기 쉬운 이런 문제입니다. 여기서 뭐 흑이 이런 거 이제 백수를 줄이는 먹여치기 이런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도저히 안 됩니다. 있고 빠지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그리고 뭐 흑이 단수 치면 있고요. 젖히면 단수 쳐서 요건 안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런 장면에서 요렇게 이제 단수 치는 이것도 있는데 백이 이으면은 치중을 해가지고 이거는 백이 잡히게 됩니다. 아주 멋있게 이게 백이 잡히게 되죠. 하지만 흑이 단수를 치면 이제 백도 반항을 하는데 뭐를 하느냐, 여기를 막아버립니다. 뭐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따내겠다 이거죠. 그러면은 백이 막으면 흑이 따내야 되고 이렇게 두게 됩니다. 단수 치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 흑돌 여섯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또 여기를 붙이면은 음, 단수 치고요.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유가무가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어, 첫 번째 수는 여기를 젖히는 수입니다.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만약에 백이 단수 친다고 하면요, 위에서 단수 친 게 좋습니다. 따내면 이렇게 이제 따내는 거죠. 여기서도 흑이 이걸 이으면은 백이 이어가지고 빠지면 단수 치니까 이 흑돌 일곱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안 되고요. 백이 이제 있는 거는 이렇게 젖혀가지고 백다섯 점이 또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여기 치중하는 게 이제 급소 같아 보이거든요. 이으면 넘어가서 단수 치면 있고 요거 같아 보이는데 또 또 넘어가면은 단수 쳐서 이 백두 점이 잡히지 않습니까? 이때는 이렇게 백이 틀어 막는 수 때문에 이 흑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뭐 이렇게 두면 잡히고요. 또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흑 한 점을 잡아버리면은 예, 요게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 백 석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건데요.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두시는 게 이 넉점을 그냥 포기하는 거죠. 사석작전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둬서 이제 포기를 하는데 또 이 장면에서 뭐 이거를 미는 것도 있죠. 그럼 나가고 젖히면 이제 늘어가지고 이 형태가 어떻게 되냐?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사석작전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 백석점을 잡는 아주 깔끔한 장문이 있습니다. 깔끔한 장문. 이게 뭐냐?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건데요. 찌르면 넘어가고요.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요 백돌들이 이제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리고 흑이 한 칸을 뛸 때 백이 찌르면은 맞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은 여기서 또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요 백돌 다섯 점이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은 이렇게 이제 장문을 두게 되는데 백도 이때 이걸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수순을 바꿔도 아무리 열심히 백이 노력을 해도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때는 그냥 손을 빼고 뭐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활용을 해두고요. 요것도 왜 이렇게 활용을 하지 않느냐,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이 흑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못 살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요 귀에 백이라도 안정을 취해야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수상전의 문제인데 지금 흑은 내수고요. 백은 내수입니다. 근데 요게 뭐냐면은 이 백의 귀에 이건 궁도잖아요. 궁도기 때문에 수가 무지하게 많아질 수 있어요. 만약에 그냥 흑이 이걸 막고요. 이렇게 두고 늘면은 이거는 백이 여섯 수나 됩니다. 내수니까 그냥 뭐 백이 메우면은 세 수 차이예요. 이건 뭐 상대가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 안에서 백의 궁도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 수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사실 요걸 이제 맞고 백이 밀었을 때도 흑이 패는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빠지는 것이 아니라 붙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약 백이 늘어준다고 하면은 이렇게 메워가지고요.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붙이면 흑이 이렇게 둬야 되는데 먹여치고 따내게 되면 이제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흑은 이 먹여치는 패를 바로 들어갈 필요가 없는 게 백이 하나 더 둘 때 들어가면 되고요. 만약 여기를 빠진다 그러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막으면 이제 패는 만들 수 있는데 이걸 먼저 둬도 패를 만들 수 있죠. 흑은 백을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곳을 이렇게 틀어 막는 것인데요. 백이 붙이면은 막아가지고 이으면은 요건 이제 백이 두 수밖에 안 됩니다. 두 수 차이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막을 때 백이 이걸 줄이면은 이거는 백이 세 수고 흑도 세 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수를 줄이기 시작하면은 요 형태는 결국 백이 잡히게 되는 이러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귀에서 만약 이런 식으로 백 상대방의 귀의 궁도를 차지하려고 하면은 요 귀의 이 맨 끝선을 내가 장악을 하면은 상대방이 궁도가 안 돼요. 그래서 요 문제는 궁도 수상전의 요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다섯 문제 풀어봤는데요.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